제가 진짜 잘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벌 받는 거 말고는 뭐든 하겠습니다.
얘 진짜 이상한 인간이네. 왜 나한테 잘못했다 그래? 사과를 해도 너한테 고문받은 사람들한테 사죄해야지.
그렇긴 한데.
쉿! 이제 네 말 들어줄 여유 따윈 없고 빨리 이 문을 열고 나가는 게 좋을 거야.
저게 뭐야? 가스다. 독가스야.
독가스는 무슨 독가스? 이게 먼지 같아 보여도 잘 보면 벌레들이거든. 식인충이라고 들어봤냐? 인간들만 골라서 갉아먹는 식인충. 계속 거기 있으면 뼈까지 다 갉아먹힐 거야.
아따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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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! 저리 가! 에이, 저리 가!
괜찮아. 또 재생이 되잖아. 재생되고 갉아먹히고 또 재생되고 갉아먹히고. <laughs>
더 이상 못 참아! 으아! 뭡니까 이게? 무슨 산들만 잔뜩 있고 이곳은 어딥니까?
저게 그냥 산으로 보이냐? 좀 자세히 봐봐. 아직도 저게 산으로 보여?
저게 산이 아니면 뭐란 말씀이십니까? 나무가 빽빽하게 자라있는 것 같은데. 저건 핏자국?
아직도 잘 안 보여? 그럼 밑을 한번 보든가.
칼? 이건 칼이지 않습니까? 도대체 산에 왜 이 수많은 칼들이 박혀있는 겁니까?
여기는 바로 도산이다. 칼로 만들어진 산. 그렇다면 저 산들의 핏자국은 왜 있을까?
설마 저를 저 칼산으로 던지시려는 건 아니시겠죠?
어, 맞아! 아마 제일 밑으로 굴러떨어지는 데만 7일은 걸릴걸?
에이, 장난치지 마세요. 너무 비인간적이지 않습니까? 너무 잔인해요. 말도 안 돼!
아우, 극혐! 그럼 네가 고문한 건 인간적이었단 거야? 어, 저기 누구 떨어진다!
예? 어디요? 누가 떨어지나요? 아무도 없는데. 잠깐, 설마?
잘 가.
아파! 너무 아파! 살려줘! 제발!
이야, 아주 신나게 굴러떨어지는구만. 굴러떨어지면서 네가 잘못한 일을 진심으로 반성해봐. 물론 생각할 겨를도 없이 고통스럽겠지만.
이게 끝인 건가? 아직도 칼에 베이는 것만 같네. 어떻게 이런 끔찍한 고문을 할 수 있는 거야?
지옥이니까. 그리고 넌 죄인이니까 이런 벌을 받는 거지. 어때? 7일 동안 도산을 굴러 떨어진 소감이?
말도 마세요. 아주 끔찍했습니다. 그 칼날들이 몸속을 파고드는 게 단 한순간도 그냥 지나치지 않았다고요. 더 끔찍한 건 그 고통이 몸에 절대 익숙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
그렇지! 형벌에 절대 익숙해지면 안 되지. 지옥에서는 항상 새롭게 고통을 느낄 수 있도록 서비스합니다.
제가 이런 고문을 견뎌냈다니 지옥에 오니 이런 경험도 하는군요.
에? 견뎌냈다니? 그게 무슨 소리야? 이제 시작인데 다시 올라가.
다시 올라가라뇨! 제가 저 꼭대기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걸린 겁니까?
7일.
네! 7일 동안 저 칼날을 다 맞으면서 굴러 떨어졌다고요! 그럼 올라가는 데는 얼마나 더 걸리겠습니까? 그리고 애초에 저 칼날을 어떻게 잡고 올라가라는 말씀이십니까?
그걸 왜 나한테 물어? 알아서 잘 잡고 열심히 올라가야지.
못합니다! 안 해요! 뭐 또 그 벌레 같은 게 나와서 갉아먹는다고요? 그것보다 이게 더 아픕니다! 그냥 갉아먹으라 그래요!
요거 봐라. 야, 칼에 베이는 것보다 더 아픈 고통이 뭔지 알아?
제가 고문기술자예요! 솔직히 이게 세상 어떤 고통보다 제일 최고 아픈 걸 겁니다.
아니야. 불에 타는 고통이야. <laughs> 역시 나쁜 놈이 죄를 지었으면 제대로 죗값을 치러야지.
그렇게 공은하는 도산지옥에 있다. 지금도.
이것도 재밌는데 한번 봐봐. 이것도 엄청 재밌다고.